제가 일단 느껴지는 거는 힘들어요. 힘들고 내게 없어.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는 되게 조금 화려해 보이기는 하나 진정으로 내 것이 없고 좀 공허함, 그리고 약간 뭔가 좀 위축된 그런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요. 웃고는 있는데 실제로 웃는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러니까 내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내 편도 없고 내 것도 없고 다 남의 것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그렇게 저는 느껴져요. 강한 척은 하려고 하나 많이 조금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, 본인 성향대로가 아니라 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르고 뭐 그런 스타일인데 생각이 좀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렇게 저는 보여요. 몸이 많이 고되고 지친다, 머리도 생각도 너무 많고 저는 지금 그렇게 지금 신령님들께서 알려주시거든요. 그렇게 느껴져요. 제가 지금 그분을 딱 넣었을 때 12월 12일 박씨 남자 몇 살인 거지? 29수, 9. 올해 내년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보이네요. 그 뒤에 이제 본인이 이제 생각이 정리가 되고 진짜 내 것을 가졌을 때 그때는 좀 괜찮은데 지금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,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, 근데 그게 이제 뭣도 모르고 막 움직였다가 조금 지침이 보이고 주춤이 보인다, 그렇게는 보여요. 근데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서는 건가 봐요. 이렇게 나는 이렇게 서 있고 앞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네. 그렇게는 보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살짝. 근데 뭔 고민이 이렇게 많을까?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없다 그러잖아요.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물론 무대에 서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그게 진짜 신나서가 아니라 뭔가 조금 짜여진 대로 이렇게 막 움직여야 되는 거? 그러니까 그렇게 보여요. 일단은 저는 건강이요. 건강, 이렇게 정신이 조금 힘들면은 몸에서도 많이 지쳐서 좀 이렇게 이게 같이 움직여줘야지 앞으로 치고 나가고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다 보면은 건강 쪽으로도 조금 해칠 염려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본인이 좀 하고 싶은 말을 조금 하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조율을 잘 안 되면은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고, 그게 조율이 잘 되면 앞으로 더 이제 조금 크게 될 수 있고, 저는 그렇게는 보여요. 그리고 이렇게 사람과의 합의가 조금, 그러니까 자기 목소리를 내는데 그 적정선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 잘 맞춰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커도 본인한테 마이너스고 너무 작게 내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에 못 따라가니까 정신적으로 많이 아플 것 같고, 저는 좀 그렇게 보이고, 많이 좀 진짜 마음으로는 울고 있는데 겉으로는 웃는 게 많이 보이고 건 해요. 눈빛이 왜 난 이렇게 슬프지? 왜 나는 눈이 슬프지? 근데 제가 그렇게 봐서 그런가 왜 저는 이렇게 눈은 잘생기셨네요.
네.
잘생기셨다. 진짜 잘생기셨다. <laughs> 고민이 많은 거, 생각이 많은 거는 내가 소리를 냈을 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짜 마음에서 하고 싶은 얘기를 잘 하셔가지고 내가 진짜로 가고 싶은 길로 가셨으면 좋겠어요.